영숙티비입니다. 오늘은 추석 취약계층 대책 여섯 가지 핵심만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서울시에서는 추석 연휴 기초생활수급자 약 이십삼만 명에게 삼만 원씩 현금을 지급합니다. 그리고 추석 민생 안정 대책 중 공공임대 거주 가구 중 삼 개월 이상 임대료 등 체납으로 퇴거 위기에 놓인 생계 곤란 가구에게 최대 삼백만 원을 구월 중 지원합니다. 또한 연말까지 비정상 거처 거주자의 정상주택 이주를 일만 호 지원하고 민간임대로 이주 시 보증금 무이자 대출을 일 퍼센트대로 팔천만 원까지 지원합니다. 그리고 재산 사백오십만 원 이하, 소득 백만 원 이하, 세대원 모두 서른 살 미만이거나 오십 살 이상일 경우 구월에서 시월 중 건강보험공단 재정운용위원회 논의를 거쳐 건강보험료 결손 처분 기준을 완화해줍니다. 그러니까 건강보험료가 연체된 경우 건강보험료를 결손 처분해줍니다. 또한 그리고 주거교육급여 수급자와 차상위계층에게 양곡 할인을 이십 퍼센트 한시적으로 할인해 기존 만 원에 구입했던 십 킬로그램 양곡을 구월에서 십이월 한시적으로 팔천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. 난방비 지원도 두 배 확대해 지원해줍니다. 난방비 부담을 경감하기 위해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 단가를 여름철 사만 삼천 원, 겨울철 삼십만 사천 원으로 두 배 확대해 요금 할인을 지원합니다.